결혼 이후 아들을 키우며 남편을 뒷바라지해왔다는 최 씨. 개인 회생을 신청할 만큼 형편이 어려웠지만 둘째 출산을 앞두고는 점차 안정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소득이 잡히기 시작하자 하나뿐인 집을 비우라는 통보를 받게 된 부부는 하는 수 없이 위장 이혼을 택하는데요. 문제는 남편이 갓 태어난 아이를 보고도 외도를 저지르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아이를 생각해서 끝내 용서했던 최 씨. 출장이 잦은 남편을 대신해 아픈 몸도 돌보지 못하고 육아에 며느리 노릇까지 충실히 해왔다고 하는데요. 그런 최 씨에게 되돌아온 건 남편의 두 번째 외도 사실이었습니다. 각서까지 써가면서 잘 살아보자던 남편이 너무나 낯설다는 최 씨. 이 난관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자, 우리 사반 가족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사연입니다. 그 두 사람의 첫 만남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일단 제보자는 지금은 6살, 9살 이렇게 두 아들을 키우고 있고요. 남편은 사촌 오빠의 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한 소개로 만나게 되면서 지난 2013년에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첫째 아들 낳고 둘째 낳기까지 참 우여곡절도 많았습니다. 이 남편이 빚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었고 또 그간 모아온 돈으로 메워보려고 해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결국 남편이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고요. 형편이 점점 기울긴 했지만 그래도 부부는 어떻게든 좀 이겨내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문제가 벌어지게 됩니다.
무슨 문제요?
사실 이제 지금 이 신혼 가정들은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임대주택에 이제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 임대주택의 조건이 일정 어떤 소득 밑에 있어야 되는데 이제 소득이 탁 잡히기 시작하는 거죠. 소득이 잡히기 시작하면 사실 그 임대주택에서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사실 그때 첫째가 있었고 둘째는 만삭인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아이들을 키우는 것도 벅찬 상태에서 다른 집을 구한다는 게 정말 현실적으로 어려웠고 그러다 보니까 둘이가 고민을 했는 거예요.
아하.
어떻게? 그럼 이 소득이 좀 안 잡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혼.
그게 이혼인 거죠. 근데 이게 위장이혼은 불법인데 위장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아.
그래서 이 둘은 사실혼 관계로 지내게 됩니다.
자, 둘째를 그런데 출산한 지 넉 달 만에 남편에게 여자가 있다는 사실을.
맞습니다. 우연히 첫째 아들이 아빠 휴대폰을 가지고 있다가 사진첩을 보게 됐는데요. 그 사진첩에 보니까 처음 보는 여성이 나타난 겁니다. 이 누구지라고 하면서 최 씨가 곧장 그 사진을 보게 됐고 알고 보니까 휴대전화를 보니까 외도를 저지르고 있었고요. 아마 본인 3살 아들의 또 둘째까지 육아 정신없는 와중에 뭐 꽃다발 사주고 목걸이 사주고 온갖 연애 공세를 남편이 펼쳤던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그 돈도 없는 남편이.
예. 그래서 이 최 씨가 상간녀한테 따져 물었고요. 물으니까 남편이 와이프 다 정리됐고 호적 깨끗하다 이렇게 상간녀를 속였던 것 같아요. 근데 결국 상간녀도 이제 죄송하다 정리하겠다고 했는데 또 상간녀 입장에서는 또 상간녀 집안에서는 남편이 우리 속인 거 아니냐 사기죄로 걸겠다고 난리를 쳤다고 합니다.
그렇죠.
자, 하지만 아직 첫째도 어린데다가 갓 태어난 둘째까지. 이게 교수님, 그 사연자분께서는 용서할 수밖에 없잖아요, 일단.
네. 아이들이 어리고 생활 능력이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는 거는 알겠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그 어떤 외도는 종결이 된 것 같은데요. 한 번 바람핀 사람이 그런 습벽이 있으면은 이게 이제 한 번으로 끝날까 그게 이제 의문이 드는데 어쨌든 이 이제 그 뭐 아내분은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시댁이 뭐 굉장히 일을 많이 시키는 뭐 150포기씩 김장을 담는 집이 여전히 있다고 그래요.
아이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며느리 노릇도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자, 외도를 용서했습니다. 김장도 150포기씩 저렇게 담갔어요. 자, 그런데 그 이후로도 참 서러운 순간들이 계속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일단 남편이 건축업에 종사했기 때문에 작업에 한번 들어가면 다른 지역으로 옮겨서 생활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뭐 2, 3주에 한 번씩 집에 오기도 하고 심할 때는 몇 달에 한 번씩 집에 오기도 하고 이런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 씨 혼자서 두 아이를 케어해야 해서 이것만 해도 좀 힘든 상황이었는데 아이가 또 하필이면 몸이 약합니다. 그래서 열경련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서 병원까지 혼자 오가야 했습니다. 아이들이 보고 싶다고 해도 영상통화만 할 수밖에 없었고요. 특히 유치원 졸업식, 뭐 초등학교 입학식 이렇게 아빠가 좀 꼭 와줬으면 좋겠는 그런 특별한 날조차도 한 번도 온 적이 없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무엇보다 제보자인 최 씨는 희귀병 하나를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육아 때문에 이 수술을 좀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오히려 병을 키웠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결과적으로 수술을 3번이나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도 남편은 그 보호자 수술 동의서 이런 것만 써줬을 뿐이지 이 병원에 얼굴 한 번 제대로 비춘 적이 없다고 합니다.
자, 왜 이렇게 드문드문 해줬을까요? 역시나 그 불길한 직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제보자 얘기 들어보시죠.
이 사람이 오면 그렇게 빨리 가지를 않아요. 애들하고 놀아주는 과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부터 회사에 무슨 일이 있다, 일찍 가야 된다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참 이상해서 핸드폰을 봤더니 그새 바람을 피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언제부터냐 했는데 이제 죽어도 바람을 안 폈다 하더라고요. 들키자마자 제가 전화를 했어요. 어떻게 만났냐, 뭐라 하고 만났냐. 그랬더니 자기는 호적이 깨끗하고 애도 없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또 바람을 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방금 피해자의 진술대로 건축업을 하고 자주 집을 비웠대요. 자주 비우고, 그러니까 집을 비우면 남편이 없으면 그 아내가 가정고생 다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 가정고생 다 하고 있었는데 결국 남편이 두 번째 외도를 저지릅니다. 이제 남편이 집에 이제 나갔다가 이제 돌아오니까 집에 돌아오면 최대한 오랫동안 집에 머물고 아이들과 굉장히 잘 이렇게 놀아주는데 어느 날 갑자기 싸한 느낌이 들었다는 거죠. 첫 번째, 그 카톡의 프로필을 보니까 프로필이 원래 가족 사진이었는데 그 프로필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바깥에 나가는 게 수상해서 휴대폰을 딱 살펴봤더니 일하면서 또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다는 거죠.
사실 언제부터 이런 거냐면 남편을 추궁했지만 남편은 죽어도 나는 바람을 안 피웠다고 빡빡 우겼고 그 상간녀도 불륜을 극구 이제 불륜하지 않았다 극구 부인했습니다. 이러니까 다시 한번 각서를 쓰게 됩니다. 각서가 정말 마음을 우리가 짠하게 만드는데요. 가정에 불화가 생겨도 큰 소리로 이야기하지 말고 부부 약속 한 번만 좀 지켜보자. 그렇게 이야기하고 마지막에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정말 행복하게 나아가 보자. 이런 어떤 각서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각서까지 쓰면서 정말 정신을 차리나 했는데 세상에 남편이 자기의 아이들한테 그 상간녀를 소개했다는 겁니다.
네, 뭐 터무니없는 일이 이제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예.
시아버지가 돌아가셨다라는 부고를 받고 뭐 어쨌든 이제 그럼 가야 되지 않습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갔는데 그 자리에 남편이 상간녀를 데리고 참석을 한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이 상간녀를 애들한테 소개를 하면서 너희도 이제 이분을 엄마라고 불러라 하는 지경까지 가다 보니까 이건 정말 뭐 도저히 구제불능이다 이런 이제 상황이 된 거죠.
아이고야. 자, 박 변호사님.
네.
가장 중요한 쟁점은 지금부터입니다. 남편이 사실혼 상태에서 바람을 피웠다. 왜냐하면 위장 이혼을 했으니까.
네. 그렇죠.
자, 그런데 상간녀 쪽에서 이러는 겁니다. 아니, 당신들 이혼했잖아. 왜 난리야. 지금 이러는 거예요.
자, 현재 이 제보자하고 남편, 상간녀 입장이 조금 다릅니다. 이 제보자 입장에서는 지금 둘이 지금 바람이 났다, 불륜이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이 상간녀는 지금도 불륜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말 그대로입니다. 사실은 끝냈고 그리고 법적으로 이혼까지 했으니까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이 상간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 역시 나 신경 쓰지 말고 애들하고 너만 생각하고 살아라. 우리 사실혼 관계 끝났다라고 얘기하면서 오히려 자꾸 그런 주장하면 당신이 범죄가 된다라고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허허. 어이구야. 더군다나 이 남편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양육권까지 주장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자, 사실혼 상태에서 바람 피운 남편 상간녀 소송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오.
원칙적으로. 사실은 법률혼이냐 사실혼이냐 기준은 혼인신고가 유일한 기준이거든요. 또 위장이혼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혼인의 실체는 있지만 위장이혼했던 거는 뭐 다른 별다른 또 다른 문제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혼 관계도 당연히 정조 의무가 있고 동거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반했다 그러면 뭐 상간녀라든지 아니면 남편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도 가능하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런 걸 또 입증을 해내야 됩니다. 남편은 지금 아니라고 좀 계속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사실혼 관계가 계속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예를 들어서 같이 살고 있는 거 아니면 다른 사람이 보기에 두 사람이 부부가 맞다라는 거, 또 아이들의 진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면 상간녀를 상대로 위자료 소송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승 의원님, 이 사연자분께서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우셔가지고 변호사 선임이 좀 어려우시다는데 뭐 해주실 만한 좀 조언이 있으면.
네. 사실 우리 저 박 변호사님이 그 말씀하신 그 내용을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하시고 좀 이렇게 받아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혼 관계가 유지되어야 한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칫하면 무고죄로 진짜 역고소 당할 수도 있으니까요. 첫 번째, 두 사람이 같이 함께 했다는 것. 두 번째는 시댁과 친정을 같이 오고 갔다라는 사진과 증거. 그리고 아이들이 아빠가 우리 집에서 자고 그리고 여기서 생활했다라는 이야기들.
어허. 어허.
이런 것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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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그런 자료 조금 찾으셔가지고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법률구조공단이 있으니까요.
교수님, 예.
혹시나 법률적 어떤 내용이 필요하면 꼭 찾아가서 같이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도 뭐 조언 한마디 해주시죠. 뭐.
아, 저는 이제 같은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가 돌아올 거냐. 아, 저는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이 자꾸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법률적 조언을 받으시는 게 지금 이 타이밍에는 더 이상 남편을 용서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의견도 짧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티니아님, 남편의 양육권 주장 100% 돈 주기 싫어서 그런 것 같아요 하셨고요. 이초코님, 저런 남자 좋다고 하는 상간녀의 심리도 이해할 수가 없네요 하셨습니다. <laughs> 김미경님, 애들한테 상처 주면서까지 저렇게 고생한 아내를 두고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가 있지? 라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그러게요. 저런 남자를 좋아하는 상간녀 이해할 수 없다는 얘기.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자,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
가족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여기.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 여기.